지금까지 안 돼 있던 거예요, 그러면?
너가 이거 할래?
<laughs> 아니.
전자기기 약해 옛날 사람.
형, 이것도 옛날 전자기기예요.
그러네, 삼성이네. 사진 찍고 있었어 너 아까. 오.
너무 읽혔다, 이거.
병준이의 플레이 스타일이 너무 소극적이네.
돌리려면 빨리빨리 돌려야 되는데.
아니면 자기 주도적으로 좀 드리블 쳐주던가.
그치. 여기가 공격할 사람이 지금 종욱이랑 국희가 해야 되는데.
좋다.
아.
빡빡하네. 진짜 빡빡하긴 하다.
아니야, 빡세네. 핑크가 지금 안에가.
엄청 밑선이 너무 좋은데?
근데 저기도 종욱이랑 국희 저렇게 있으면 나쁘지 않아.
근데 여기는 등치 큰 사람이,
어, 등치가 없지.
야, 저기 간호에 여기 동일이 형에 규만이 형도 병규 형도 힘이 좋고 여기는 그거에 비해는 약간 피지컬이 약하지.
그치. 동일이 형이. 그치, 작진 않으니까.
5, 4, 3, 2, 1.
와, 나이스! 그다!
아, 너무 좋았다, 이거.
리바가 이번에 컸다.
진짜? 오, 순간 빨라지는 게 좋네.
동일이 형이 턴오버가.
프렌즈의 다이어트 영향이 있다.
왜요, 왜요?
뭐지?
신발끈? 아니, 저런 거는 보기가 힘들다.
심판 힘들어. 안 보여.
그치.
나이스!
은근히 슛이 좋아.
응. 경진이 80년생인데. 89년생인데.
지금 그걸 80, 90으로 안 나왔을걸?
오, 상진이 형.
아니요. 80대 B80. 80년생. 80년이라 80년 아닌 사람.
아, 그게 원래는 young boy, old boy 뭘로 나누려다가 80, 90으로.
그쵸. 그게 밸런스 안 맞아가지고.
오, 높다, 높아.
동일이 형이지? 네.
아, 동일이 형. 동일이 형이 아니라 동일이.
종욱이가 확실히 리바운드를 잘 잡는다. 팔이 길어가지고.
어우.
아, 이거.
상진?
그냥 밀리면 안 되는데.
상진이 형 시작됐다, 이제.
상진이 형 좀 있으면 퇴장이에요!
그냥. 뭐야, 이거.
오! 파울이잖아, 이거.
뭐야, 이거. 계속 리바야.
아, 짧다.
아이고.
어, 나이스 패스였어!
<laughs> 동일이 많이 쉬었어.
야, 또 리바운드야, 씨. 리바운드 몇 번이야, 이거.
어? 아.
까비, 까비, 까비!
설마 이걸 또 뺏긴다고? 2점 차밖에 안 나.
그러니까. 다 따라잡았어.
어. 종욱이가 지금 캐리해주고 있어.
일단 그것도 근데 우리가 지금 득점을 다 미스하고 있어, 지금.
리바운드 뭐 다 하는데도. 아, 와.
아니, 박스에, 박스! 왜 박스를 안 해? 박스를 해야지, 박스!
박스하라는 말은 베이비한테 넣어야 돼, 진짜. 동민이를 몇 개를 뺏겼는데.
동점! 동점, 동점!
<laughs> 야, 아니, 내가 보니까 하나도 못 뛰고 있으니 다 걸어다니고 있잖아, 쟤네. 어? 누구야, 누구야?
우리 팀? 동일이 형이랑 그러니까 뛰질 못해 지금.
규만이랑 동희 다 걸어다니고 있어.
1분 남았습니다. 1분!
경기 혼자 뛰어다니네, 지금.
그러니까. 종욱이 파울.
저 뭐야.
늦었다, 늦었다, 늦었다.
어휴.
30초 남았습니다. 5, 4, 3, 20초.
남은 시간 20초.
10, 9, 8, 7, 6.
병준이 뭐야?
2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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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점. 4, 3, 2, 1.
아!